수준 높은 AP 수업, 철저한 GPA 관리, A1 Institute.
안녕하세요. A1 안유신입니다. 이번 영상은 지난 영상에 이어서 우리 Economics, Finance 이런 쪽에서 우리 학생들이 어떤 extracurricular activity를 할 수 있는지 알아보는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미국 경제를 움직이는 두 개의 심장, 바로 서부에는 이렇게 실리콘밸리가 있고요. 동부에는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월스트리트이 있습니다. 여태까지 이 실리콘밸리에 해당하는 뭐 엔지니어링이라든지 computer science 이쪽 관련된 분야의 extracurricular activity는 굉장히 많이 말씀을 드렸었기 때문에 오늘은 완전히 이쪽에 포커스를 해가지고 월스트리트, accounting을 포함한 economics나 finance를 전공하고 싶은 학생들이 관심 가져볼 만한 그런 EC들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렇게 크게 세 가지 부류로 나눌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에세이를 제출하는 에세이 컨테스트가 있을 거고요. 그리고 지식을 측정하는 그 지식에 관련된 competition이 있을 수가 있고, 그리고 우리 학생들이 참여할 수 있는 summer camp 이런 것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처음부터 이렇게 에세이 컨테스트에 대해서 설명을 시작하도록 할 텐데, 이 에세이 컨테스트를 했을 때 장점으로 부각시킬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런 곳에서 입상을 하게 되면 첫 번째로는 에세이를 쓰는 이 competition이다 보니까 에세이를 굉장히 잘 쓴다는 그거를 증명할 수 있는 그런 competition이 될 거고, 여기서 입상을 한다면 두 번째로는 이 economics에 관련된 경제적인 이론이 strong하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그런 competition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에세이 능력과 내 economics에 관한 그런 지식을 동시에 strong하게 보여줄 수 있기 때문이죠. 자, 첫 번째로 보여드릴 수 있는 것은 HIEEC, Harvard International Economics Essay Contest입니다. 9학년부터 12학년까지 전부 지원할 수가 있고 1500단어 미만의 에세이를 작성하면 되는데, 이곳의 특징은 이 프롬프트가 미리부터 나와 있어서 오랫동안 준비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이 아니라 약 2달 반 남짓, 그러니까 제출하기까지 2달 반 남짓 했을 때 프롬프트를 공개를 해서 그때부터 써야 돼서 굉장히 미리 공부가 잘 돼 있는 학생들이 상대적으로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는 그런 대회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작년 대회에서 주제를 한번 살펴보면요. 자, 어떤 주제들이 있는지 간단하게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자, 중국에서 출산율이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렇게 출산율이 떨어지는데 경제적인 현상을 빗대어 봤을 때 이거 어떻게 해결할 수 있겠어?
이러한 내용의 주제인데요. 이거는 중국뿐만이 아니고 한국도 직면한 문제이기 때문에 이 출산율에 대해서 이 출산율이 현저하게 떨어지다 보니까 이 인구 절벽을 경험하게 되면 이 경제 주체들이 굉장히 많이 사라지게 되다 보니까 이 국가가 경제적인 위기에 처할 수 있다는 그런 이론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첫째는 이렇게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민자들을 많이 받는 거죠. 이민자들. 이제 더 이상 한 국가에서 정통성이라고 불릴 만큼 그것을 이제 명맥을 유지하기 위한 그런 노력을 계속하기 위한 그런 시대는 거의 끝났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민자들을 빨리 이렇게 좀 많이 국가에 들어오게 해서 그나마 인구 절벽을 어느 정도는 이렇게 좀 방어를 해야 되지 않을까. 물론 뭐 범죄율이 증가한다거나 이런 사이드 이펙트는 있을 수 있겠지만 그것을 감수하고서라도 이민자들을 많이 들여서 이 출산율 감소에 따른 인구 절벽을 막는 그러한 정책이 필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중국은 이제 중앙 집권화가 돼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중앙 집권화가 돼 있기 때문에 굉장히 움직이는 게 힘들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출산율이 낮아지게 된 정책에서도 중국이 출산 인구를 제한하는 정책을 꾸준히 실시했었기 때문에, 왜냐하면 인구가 너무 폭증하다 보니까 지금 그거에 대한 사이드 이펙트로서 이러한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 거거든요. 일단 뭐 당연히 금방 당장은 어렵겠지만 중국은 일단 중앙 집권화가 돼 있어서 공산주의로서 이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어떤 정책을 한번 결정을 했을 때 다시 돌아오기가 굉장히 무겁다고 할 수 있겠죠. 미국 같은 경우는 state별로 이렇게 다 분권화가 돼 있다고 볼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책도 막 자기들 마음대로 이런 식으로 자유롭게 이루어지니까 오히려 뭔가 정리가 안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지만 사실 실상으로 보면 미국이 이렇게 발전하게 된 계기는 그런 다양성이 계속 지속적으로 존재했기 때문에 그것들을 조정하면서 이렇게 강대국으로 거듭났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일례로 중국에서 몇 년 전에 그 반도체 굴기 한다고 해가지고 뭐 한국의 삼성전자, SK 하이닉스, 그리고 대만의 TSMC, 미국의 인텔, AMD 뭐 이런 회사들이 이제 다 죽었다 하고 중국 반도체 굴기 해가지고 반도체에다가 엄청나게 많은 돈을 쏟아 부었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결과가 어떻게 되었나요? 아무리 중앙 집권화되어 있어서 이런 식으로 정책을 가져간다고 해도 이 기업들 간의 자율성을 어느 정도 보장을 해주지 못하면 이런 식으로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중국 같은 경우는 아주 예전 시대에도 중앙 집권화를 계속 고집해 왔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 미국 신대륙을 발견하게 될 때도 이제 유럽에서 콜럼버스가 건너와 가지고 발견하게 되지 않았겠습니까? 그때는 유럽은 다 이렇게 좀 제각기 이렇게 놀 때여서 이 나라의 검사 맡아보고 저 나라의 검사 맡아보고 계속 허락도 안 해주고 내가 한번 항해를 떠나보겠다 하는 걸 허락을 안 해주다가 스페인이었나? 이 국가가 나중에는 한번 갔다 와 봐라 해가지고 나가게 돼서 신대륙을 발견해서 지금의 미국이 존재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사실 중국 같은 경우도 굉장히 땅이 넓기 때문에 그렇게 분권화가 돼 있었다면 어떤 지방자치에서는 그래 한번 나가보거라 이렇게 허락을 해줬을 수도 있을 거니까 만약에 그때 중국이 한시라도 빨리 더 이쪽 신대륙을 발견했으면 지금이랑 역사가 완전히 바뀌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것만 봐도 중국은 워낙 공산국가이면서 중앙집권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정책을 빠르게 빠르게 적용하고 그것이 효율적으로 가기 위해서는 좀 어려움이 있지 않나 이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두 가지, 이민자를 많이 받고 중앙집권화된 것을 약간 분권화시키는 그러한 정책이 분명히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어떤 이야기냐면 뭐 이렇게 길게 써 있긴 하지만 지금 이렇게 인플레이션도 높아서 물가도 높은 상황인데 집값도 계속 높은데 미국은 왜 이렇게 계속 집값이 끊임없이 상승을 하는 것인가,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러한 주제거든요. 미국은 진짜 답답한 게 있어요. 이 커머셜도 포함해서 집들도 마찬가지긴 한데 뭐 이렇게 건물이 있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빌딩이 이렇게 있어요. 그럼 이거 하나를 렌트를 구하죠, 우리가. 그럼 렌트를 구할 때 계약서가 어떻게 돼 있느냐? 자, 이제 그럼 리스 계약서라고 하는데 그 리스 계약서에 뭐 렌트, 월세는 이만큼 내야 되는 건데 1년에 한 번씩 3%씩 무조건 월세가 증가한다. 혹은 5%씩 월세가 증가한다. 이런 식으로 계약 조건이 돼 있고 이 tenant들은, 들어오는 tenant는 무조건 사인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왜냐하면 내가 사인을 안 하면 같은 조건에 다른 사람들이 이 물건을 계약하기 때문에 무조건 이렇게 계약을 할 수밖에 없다고요. 그런데 이 건물의 가치 같은 경우는 이 캡 레이트라고 해가지고 내가 투자한 거 대비 1년에 몇 퍼센트 수익을 낼 수 있느냐, 뭐 그러다 보면 한 1년에 5%에서 7.5% 정도 수익이 뭐 적당하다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 건물 가격의 가치는 그 tenant들이 내고 있는 월세에 따라서 또 바뀌거든요. 그러니까 월세를 1년마다 무조건 올린다고요. 물가가 상승하건 물가가 하락하건 국가 경제가 상승 조건에 있건 국가 경제가 빠개지고 있건 그렇던 간에 아무 상관없이 리스 조건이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렌트비가 무조건 오를 수밖에 없고 그거에 맞춘 캡 레이트를 맞추기 위해서는 건물 가격도 당연히 같이 상승을 하기 때문에 경제 상황이 어떻든 간에 무조건 건물 가격과 그리고 그 안에 tenant들이 내는 월세가 증가할 수밖에 없는 이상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미국 자체는. 그렇기 때문에 commercial이라든지 집이라든지 집도 비슷하게 계약 조건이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계속 지속적으로 집값이 증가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미국도 한국이랑 마찬가지로 대도시 주변의 집들이 워낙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수요와 공급 측면에서도 당연히 집값이 크게 상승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물가 상승률에 따라서 lease agreement가 조금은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1번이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두 번째는 미국은 땅이 넓어서 뭐 대중교통이 좀 어렵기 때문에 차들을 많이 이용한다 뭐 이러한 이야기들이 많은데, 사실 그 대도시 주변 그 지역은 굉장히 좁은 지역이기 때문에 대중교통을 한국처럼 훨씬 효과적으로 만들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런 것들이 잘 갖춰져 있지 않다 보니까 조금은 떨어져서 그렇게 출퇴근을 하고 싶지 않으니까 다 이렇게 밀집되다 보니까 대도시 주변에서 더욱더 부동산 가격이 상승하는 효과를 가져오기 때문에 이 대중교통의 시설을 개선하는 게 이게 바로 두 번째 해결 조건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제가 지금 EC를 어떤 종류가 있는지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데 이걸 제가 지금 답하는 시간이 아닌데 왜 답을 하고 있었죠? 아, 예. 그러면 <laughs> 3번, 4번은 그냥 넘어가면서 뭐 3번 같은 경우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제 환경 변화, 기후 변화가 굉장히 중요하게 우리가 느껴지고 있는데 이 기후 변화에 따라서 경제적으로 손실이 있는가, 그 손실을 메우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러한 주제고요. 그리고 4번은 국가들이 전체적으로 국가 정책을 같은 방향으로 가는 게 맞는 것인가, 다른 국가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거에 대한 질문입니다. 지금 이렇게 1번부터 4번까지만 살펴보셔도 고등학생들이 제출하는 에세이인데 수준이 상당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쓸 수 있는 기간은 한 2달 남짓밖에 되지 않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학생들이 미리 공부가 탄탄하게 잘 되어 있어야만 여기에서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는 그러한 컨테스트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설명드릴 컨테스트는 John Locke Essay Competition입니다. 이 competition은 7가지 카테고리 안에서 이제 주제에 대해서 에세이를 쓰는 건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1500 단어 미만의 분량을 제출하는 것입니다. 보시면 philosophy 있고, politics 있고, economics, history, psychology, theology, law 이렇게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는 지금 economics를 보고 있기 때문에 economics를 한번 보시면 여기도 주제가 되게 어려워요. 1번 주제 같은 경우 한번 살펴보시면 국민한테 세금을 안 받고 중앙은행에서 찍어낸 돈으로만 국가가 생활을 한다면 장단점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두 번째는 국가들이 관세를 붙이는데 그 관세를 붙이면서 생산자들이 관세 때문에 경제활동으로 관점에서 보면은 비효율적이잖아요. 그러면 관세를 붙이면서까지 왜 이렇게 비효율적으로 경제활동을 하는 것인가?
이런 것에 대한 것이고, 세 번째는 억만장자를 금지시키면 어떻게 될까? 이러한 간단한 주제인데 아까 HIEC보다는 간단한 주제인데 그래도 꽤나 심도 있는 주제이기 때문에 이것 또한 미리 스터디가 좀 착실히 되어 있는 친구들이 좋은 성적을 얻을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세 번째로 소개해 드릴 것은 UC 버클리의 undergraduate에서 관리하는 그 저널, Economics 저널에 해당하는 이 Berkeley Economic Review라는 곳에 우리 고등학생들의 에세이를 내볼 수 있는 그런 기회인 컨테스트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거는 시간이 더 빠듯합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도 3월 24일 날 프롬프트를 공개해주고 그리고 제출해야 되는 날짜가 4월 12일까지였었거든요. 그러니까 한 보름 남짓해서 또 1500자 정도를 써내야 되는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 번째 이 버클리 같은 경우도 미리 공부가 돼 있어야지만 지원할 수 있는 세 가지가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 마지막으로 소개해 드릴 것은 이 뉴욕 연방은행에서 주최하는 high school 학생들을 위한 컨테스트인데 뉴욕 연방이다 보니까 이 근처의 학생들만 일단 지원할 수 있고 다른 연방은행들에서도 이런 비슷한 컨테스트가 있기 때문에 한번 해당하는 지역에서 찾아보시면 비슷한 프로그램이 있을 수가 있고 여기서 선발된 학생들은 이 뉴욕 Fed Bank에 견학도 갈 수 있고 그리고 조금 더 심도 있는 교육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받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그런 취지의 competition이라고 할 수 있고 여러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그러한 컨테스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두 번째로 knowledge competition, 그러니까 퀴즈를 기반으로 하는 문제를 맞추는 그런 competition과 투자 대회 이런 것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여드릴 것은 CEE라는 단체에서 주관하는 National Economics Challenge입니다. 이 economics 관련해서는 이 지식을 겨루는 이런 대회들이 정말 희귀하고 드물거든요. 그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고 지역마다 예선을 거쳐서 본선 그리고 international 이렇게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일단 본인이 살고 있는 동네를 눌러서 가보면 거기에 이제 자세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이것은 어떤 선생님 한 명이 educator로서 등록을 해줘야 되고 그 등록할 때 팀의 구성원이 한 3명에서 4명 정도 이렇게 구성이 돼야 돼서 팀으로 움직여야 되는 그런 competition이고요. 지역마다 그렇게 팀끼리 예선을 거쳐서 본선으로 올라가는 그러한 형식입니다. 45문제에 35분을 제한 시간으로 주기 때문에 굉장히 빠르게 본인의 지식을 인출할 수 있는 그런 학생들이 도전을 해야겠죠. 살짝 맛보기로 example 예제 하나 보여드리면 이렇게 question 3 한 다음에 관세를 올리고 싶은데 관세를 많이 올리면 국가가 어떻게 돼요? 이렇게 있습니다. 그럼 당연히 수입이 감소하겠죠. 그래서 정답은 C. 이런 식으로 빠르게 빠르게 문제를 푸는 그러한 형식의 퀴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competition은 Northwestern Economics Tournament입니다. 이거는 앞에서 보여드린 예선 문제보다는 훨씬 더 수준이 높고 AP 레벨까지 전부 다 매크로 마이크로 관련해서 공부를 다 마친 학생들이 적합한 그런 대회이고, 예제를 보더라도 뭐 자세한 설명을 드리진 않겠지만 엄청 복잡하고 어렵게 문제가 굉장히 작은 숫자의 문제가 나와 있고 그걸 오랫동안 설명해야 되는 다소 어려운 그런 토너먼트인데, 하지만 여기서 좋은 성적을 낸다면 분명히 우리 대학을 입학하는데 좋은 영향을 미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해드릴 것은 또 CEE에서 관장하는 그런 대회인데 이번엔 National Personal Finance Challenge입니다. 아까 같은 경우는 Economics, 그러니까 경제에 관련된 그러한 지식을 겨루는 그런 대회였고 이번에는 금융 관련한 지식을 겨루는 대회니까 뭐 성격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것 또한 이렇게 지역별로 선택을 해서 넘어가고 본선까지 전부 다 통과한 인원끼리 다시 모여서 6월에는 이게 이제 온라인에서 테스트를 보는 건데 이제 6월에 가서는 다 같이 대면해가지고 진짜 결승전을 치르는 그런 대회라고 보시면 되겠고 상금 또한 있는 그런 대회입니다. 이 대회는 많이들 아실 거라고 생각되는데 와튼에서 하는 투자 대회입니다. 이 고등학생 대회인데도 불구하고 이 대회를 치를 때 굉장히 진짜처럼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저번 대회의 주제는 무엇이었냐면 이 진짜 존재하시는 분이거든요. 와튼 스쿨을 졸업한 어떤 사업을 하고 있는 사업가입니다. 이 사업체의 이름은 Repurpose Global이라는 플라스틱 중립을 목표로 하는 뭐 그런 이렇게 비즈니스를 하는 뭐 그런 피터 왕이라는 분인데요. 이분이 100 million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있는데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우리는 투자팀이라고 가정을 하고 일단은 한 10만 불 정도를 우리가 가졌다고 가정했을 때 이 사람 포트폴리오에 부합하게 투자를 해서 어떻게 진행할 건지 10주 동안 생각해 와가지고 그 전략서를 제출을 해야 된다. 뭐 이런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실전 투자에 대한 경험도 있어 본 학생들이면서 요즘 경제 상황이 얼마나 잘 돌아가는지 그리고 섹터별로 분석도 되어 있는 그런 학생들이 지원을 해야지만 어느 정도 결과를 낼 수 있는 그런 매우 어려운 투자 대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고등학생이면 전부 다 지원을 할 수가 있고 4명에서 7명 정도의 팀원으로 구성되어 있어야 되고 꼭 어른 한 명의 어드바이저가 같이 동행을 해서 이렇게 지원을 해야 되는 그런 대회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summer 프로그램을 아주 빠르게 한번 살펴보면, 제가 summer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 번에 다 보여드릴 건데, 왜냐면 거의 다 성격이 비슷하고 뭐 summer 프로그램 들어가서 뭐 배우고 finance에 대해서 배우고 economics에 대해서 배우고 이런 내용일 거기 때문에 그냥 이름만 한번 쭉 보시고 참여 여건이 어떻게 되는지도 한번 보시면 좋은데, Economics for Leaders, 그 Wharton Global Youth Program도 있고 Yale Young Global Scholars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다 고등학생들이 대상이고 international 학생들도 전부 다 지원할 수 있는 그런 캠프들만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당연히 학교에서 배우는 경제학 이론, Economics, AP Economics, AP Macro Economics, Micro Economics 이런 식으로 전부 다 공부를 하는 것도 중요한데, 방금 보셨듯이 그 실전 투자 대회가 제가 아까 보여드린 Wharton School 말고도 다른 실전 투자 대회, 고등학생들이 진출할 수 있는 그런 곳들이 꽤나 있기 때문에 그런 곳에 진출하기 위해서는 이전 고전적인 경제학 이론도 공부를 많이 해놔야 되고 현재 진행되고 있는 산업에 대한 섹터별 분석도 어느 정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공부를 진행하려면 우리 학생들이 어떤 책을 읽으면서 공부를 하는 것이 도움이 많이 될지 한번 소개를 해드리면, 조금 어려울 순 있지만 이 애덤 스미스의 국부론을 공부를 하게 된다면, 그러니까 책을 읽어보게 된다면 현재 경제적인 이런 시스템이 왜 이렇게 갖춰주게 됐는지를 조금 더 이해할 수 있는, 폭넓은 이해를 할 수 있는 그런 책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읽어보는 것을 추천드리고, 그리고 또 세계 최고의 투자 회사로 손꼽히는 버크셔 해서웨이를 지금 운영하고 계신 투자의 귀재 워렌 버핏, 워렌 버핏의 스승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벤자민 그레이엄 쓰신 책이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첫 번째가 현명한 투자자, 그리고 두 번째가 증권 분석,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현명한 투자자는 약간 초급들이 볼 수 있는 그러한 책이기 때문에 우리 고등학생들이 충분히 읽을 수 있고, 고등학생이 보기에는 다소 어려운 이 고급 학생들이 읽는 이 증권 분석, 제 경험으로 봤을 때 이 economics를 전공한 대학교 졸업자도 이 증권 분석 책을 읽으면서도 굉장히 어려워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고등학생들은 여기까지만 읽어도 충분하긴 한데 관심 있는 학생들은 이것도 한번 읽어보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유럽의 워렌 버핏 같은 그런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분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분은 앙드레 코스톨라니라고 프랑스에서 주로 활동하셨던 투자자인데 이분도 굉장히 유명한 투자자이기 때문에 이분의 책도 읽어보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요즘 가장 유명하신 분이라고 하면 이 워렌 버핏 이분을 뽑을 수가 있을 텐데 이분은 책을 내지를 않았어요. 만약에 이분이 책을 내면 정말 베스트셀러로 오랫동안 <laughs> 이렇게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책에는 별로 욕심이 없으신가 봐요. 그래서 이분이 항상 주주총회를 할 때 이야기한 것들을 엮어서 주주서한 이런 것들을 만들어 놓은 이런 책을 읽어보는 것도 우리 investment, 그러니까 투자를 공부하는 우리 학생들에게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고요. 그 외 투자로 날고 기었던 그런 분들이 썼던 책들을 읽으면 굉장히 우리 학생들한테도 도움이 많이 되는데 대표적인 인물로서 이 피터 린치를 뽑을 수가 있고 하워드 막스, 필립 피셔. 읽기 되게 어려운 책이긴 한데 이 나심 탈렙 이분 책도 읽으면 도움이 되긴 하는데 이 고등학생들한테는 별로 그렇게 권하지는 않는 책이라서 제가 지금까지 얘기해온 그런 인물들이 쓴 책이라든지 제가 보여드린 책을 우리 고등학생들이 읽으면 economics를 공부하거나 파이낸스를 공부하거나 investment에 관심 많은 학생들은 굉장히 큰 도움을 얻을 수가 있다. 저도 한 번쯤 거의 다 읽어본 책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오늘은 시간 관계상 수학적으로 완전 뛰어난 친구들이 economics에 지원을 하게 될 거면 이제 뭐 statistics도 공부를 해야 될 거고 대표적으로 컴퓨터 사이언스 안에서도 파이썬 이런 것들을 공부해야 될 텐데 그게 economics랑 연결이 되는 그런 활동들은 굉장히 레어하긴 하지만 분명히 존재를 하거든요. 제가 다음에 시간이 된다면 그것도 소개해 드릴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겠고 저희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